아, 요즘에는 TV 채널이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거 다 합치면은 100개가 넘나 봐. 라떼는 3개인가 있는데 참 볼 게 많아. 아니, 어느 날 채널을 돌렸는데 KBS 옆에 뭐 하나 생겼더라고. 근데 그때 통키가 하는 거야. 아, 진짜 초등학교 때 통키 너무 재밌게 봐갖고 충격적이었어. 뭐 드래곤볼, 슬램덩크 이런 것도 있지만 또 통키는 빼놓을 수 없지. 근데 알고 보니까 통키가 그게 케이블 방송이었더만. 근데 뭐 그때 어려서 뭐 알았나. 이번에 오징어 게임이 나온다는데 넷플릭스 뭐 그런 거 하나만 나와서 봐도 뭐 월 이용료 뽑는 것 같아. 나는 확실히 삼겹살은 솥뚜껑에 먹으면 깔끔해. 아무튼 <clears throat> 채널이 많아도 예전만큼 재밌게 못 보는 것 같아, 나이가 드니까. 어릴수록 웃는 횟수가 많대잖아. 이제 어른이 되면서 덜 웃는 거지. 근데 그만큼 삶에 찌드는 것 같아, 생활에.
꼭지는 경쟁인 거지.
아무튼 <clears throat> 채널이 많아도 예전만큼 재밌게 못 보는 것 같아, 나이가 드니까.